안녕하세요. 산돌TV 시청자 여러분, 정형외과 전문의 이성윤 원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무릎 질환 중에서 가장 흔하면서도 중요한 병변인 반월상 연골판 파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 관절은 다른 관절과는 좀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두 가지 종류의 연골이 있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연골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뼈를 덮고 있는 물렁뼈, 즉 관절연골을 떠올리게 됩니다. 이 관절연골은 무릎뿐 아니라 모든 관절에 존재하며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이고 충격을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런데 무릎은 이 관절연골 이외에도 추가적으로 존재하는 연골 구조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바로 반월상 연골판입니다. 무릎의 안쪽과 바깥쪽에 하나씩 총 두 개의 연골판이 있고 C자 모양 또는 초생달 모양의 넓고 평평한 형태를 띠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연골이라는 말보다는 연골판이라는 표현을 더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이 반월상 연골판은 무릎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장 큰 기능은 무릎으로 전달되는 체중을 분산시키고 충격을 흡수하는 쿠션 역할을 합니다. 또한 관절 내에서 윤활작용도 함께 수행하면서 관절 연골을 보호하는 필수적인 구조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연골판이 손상이 되면 위아래 관절에 끼어있는 구조적 특성상 움직일 때마다 끼이는 느낌이나 딸깍거리는 느낌이 발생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통증, 염증, 붓기 같은 증상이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문제가 더 심해지면 연골판의 기능이 떨어지고 관절 연골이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게 되면서 점차 관절 연골도 닳고 손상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무릎 통증이 심해지고 결국에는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구조물인 반월상 연골판은 왜 찢어지게 되는 걸까요? 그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외상에 의한 파열, 즉 다치면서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무릎이 굽혀진 상태에서 회전력이 가해질 때 자주 발생합니다. 이때는 반월상 연골판 단독 손상이 될 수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는 전방십자인대나 내측 측부인대가 같이 손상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연골판뿐만 아니라 동반 손상된 구조물까지 함께 평가하고 치료해야 합니다. 외상성 파열의 경우에 치료는 대부분 봉합술이 시행됩니다. 그 이유는 찢어진 부위가 1cm 이상으로 큰 경우에는 자연적인 치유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퇴행성 파열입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발생하는 것뿐만 아니라 무릎을 과도하게 사용해온 분들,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 그리고 O자다리 변형이 있는 분들에게서 자주 발생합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오랜 시간 누적되면서 그동안 버텨오던 반월상 연골판이 점차 탄력을 잃고 미세한 손상이 축적되어 약해지고 결국 파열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MRI 검사에서는 이런 퇴행성 파열이 명확하게 관찰되고 작은 파열이나 증상이 경미한 파열까지 포함하면 60세 이상의 환자들 중 상당수에서 연골판 파열이 발견되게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대부분의 퇴행성 파열은 비교적 안정적인 형태인 수평 파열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파열은 증상이 심하지 않으면 수술 없이 지켜볼 수 있고 보존적 치료만으로도 관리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만 수평 파열이라고 하더라도 파열된 일부 조직이 뒤집히거나 관절 사이에 끼이는 피판 형태의 파열이 생기는 경우에는 통증과 끼이는 느낌과 같은 기계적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보존적 치료보다는 관절경을 통한 부분절제술로 불안정한 부위만 제거해주면 대부분 잘 치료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열 양상이 여러 방향으로 동시에 찢어진 복합적인 형태, 즉 복합 파열인 경우입니다. 이 경우도 역시 퇴행성 손상에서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너플너플하고 불안정하게 남아있는 조직이 주변 조직을 자극하고 관절 내에 끼이거나 움직이면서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기능을 할 수 있는 연골판의 안정적인 부위는 최대한 보존하면서 불안정하게 너플거리는 부위만 관절경으로 다듬어주는 시술을 시행하게 되고 그 결과 상당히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방사형 파열 또는 횡파열이라고 불리는 연골판 파열이 있는데요. 이러한 파열은 MRI상에서 크기가 좀 작아 보여도 수술적 치료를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방사형 파열은 주로 연골판의 중심부에서 시작되어서 점차 변연부 쪽으로 진행되는 양상을 보이는데, 이때 연골판의 원형 섬유를 가로질러 절단하게 되면 연골판의 hoop stress를 전달하는 기능이 무력화되기 때문에 연골판의 생역학적 역할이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초기에는 단순히 파열 부위를 다듬어주는 정도로 치료가 가능할 수 있지만 진행된 경우에는 봉합술이 필요할 가능성이 높고 수술 후에도 재활기간이 길고 봉합 부위가 치유되지 않는 경우에는 기능이 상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파열 양상보다도 초기부터 수술적 치료를 적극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퇴행성 반월상 연골판 파열은 대부분 혈류가 부족한 부위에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봉합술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경우에서 부분절제술이 일반적으로 선택됩니다. 하지만 부분절제술을 시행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많은 연골판을 절제하게 되면 남아있는 연골판 기능이 많이 떨어지고 그로 인해서 관절의 퇴행성 변화가 빠르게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연골판을 최대한 덜 자르려고 하다가 불안정한 파열 부위를 충분히 제거하지 못하게 되면 시술 이후에도 통증이나 기계적 증상이 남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분절제술에서는 연골판을 너무 많이도 너무 적게도 절제하지 않고 필요한 만큼만 정확하게 절제하는 것이 치료의 성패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반월상 연골판의 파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연골판 파열이 있으셔서 고민 중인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